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서로 갑니다. 이사야 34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34장 3절 4절 말씀, 이사야 34장 3절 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열방이 여호와의 심판을 받을 때 경험할 처참한 양상을 말씀하는 걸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신앙으로 일관하는 열방을 심판하실 것인데 그 심판에 대해서 지금 34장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어느 정도 처참한 심판이 진행될 것인가 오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참하게 살해당할 것이다. 열방이 처참하게 살해될 것이다. 살해될 것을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된다. 내던진 바 되며 라고 했습니다. 죽임을 당한 매우 많은 사람, 많은 사체들이 수습되지 못한 채 방치되는 모습입니다. 원래 이방인들의 풍습은 사체는 반드시 수습을 해가지고 장례식을 치르는 것, 이방인들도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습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쓰레기처럼 아무렇게나 내던져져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저주스러운 죽음을 의미합니다. 죽어도 돌보는 자가 없다는 거죠. 악취가 솟아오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후각적인 고통입니다. 이것은 생존하여 남은 사람들이 당할 고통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죽은 자도 비참하지만 <clears throat> 살아남은 자도 <clears throat> 방치된 시체로, 사체로 인하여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처절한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의 자비함이 없는 상황을 맞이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3절 후반부에 온 세상 피바다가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심판당에 버려진 사체로부터 흘러나온 피가 온 세상을, 온 산을 덮어 산을 녹이고 침식시킬 정도로 그렇게 많은 피가 흘려질 것을 말씀합니다. 그 정도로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했다는 말씀이죠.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어서 피가 흘러서 산을 다 뒤엎고 침식시키는 거죠. 땅을 다 황폐화시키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때는 물이 산을 뒤덮었다 그랬습니다. 물이 산을 덮었습니다. 그래서 물로 심판을 했죠. 장차 임할 심판은 피가 산들을 덮을 것입니다. 온 세상이 피바다가 되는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심판으로부터 남은 사람들에게도 비참한 삶이 전개될 것입니다. 살아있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 아닐 정도로 저주받은 삶이 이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심판으로 살아남은 자들의 환경을 저주하시는 것입니다. 환경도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은 하늘이 사라지는 환경의 고통을 당할 것이다 했습니다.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처럼 말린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하늘은 우선적으로는 우주 천체를 말합니다. 하늘에서 별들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별이 빛을 잃어가는 거죠. 별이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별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 하늘은, 하늘의 천체들은 열방이 우상으로 섬겼던 대상들입니다. 이방인들은 별을 섬기잖아요. 무슨 별, 뭐 위대한 별, 무슨 별, 무슨 별 해가지고 별을 섬깁니다. 별을 가지고 또 점도 치고 그렇게 합니다. 열방의 우상들이 하나님 앞에서 덧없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도 별을 보고 점을 치고 별을 섬기니까 하나님의 심판하실 때에 사람들도 그 심판하시지만 그들이 섬겼던 그 별들도 하나님께서 딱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더 위대하신가, 누구를 섬겨야 하는 것인지 그것을 교훈해 주시는 것입니다. 만상의 쇠잔함이라 했습니다. 하늘의 천상계가 생명력을 잃고 완전히 소멸될 것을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경배의 대상으로 여겼던 천체가 하루아침에 빛을 잃게 됨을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였던 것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허망하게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아마 하나님의 심판이 세상에 임했을 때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이 심판을 당할 때 아마도 사람들은 그래도 별을 또 쳐다볼 것입니다. 별을 보면서 기도하고 그럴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별도 싹 없애버리는 거예요. 싹. 그러니까 의지할 것이 하나도 없게 만드는 겁니다. 무서운 심판이죠.
사람이 어려움 당할 때 의지할 것이 있으면 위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서 그들이 의지할 대상도 하늘의 별도 하늘의 태양도 다 빛을 잃어가지고, 그리고 그들이 하늘을 쳐다보면서 도움을 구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또 범하니까, 그 범할 것 같으니까 그럴 거죠. 그러니까 하늘도 말려서 없어지게 되고 푸른 하늘이 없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처절하게, 처참하게, 그리고 아주 철저하게 심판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허망한 우상을 버리고 신실한 여호와를 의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슨 생각이 들겠습니까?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별들도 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없어질 날이 온다. 하늘도 하늘을 바라보면서 도움을 구한다고 그 하늘도 다 말려 없어지게 되는 날이 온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버리신다는 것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믿어야 할 신앙의 대상이시다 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의지하는 것들 다 심판하십니다. 자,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싹 없애버리시잖아요. 내가 의지하는 것, 그러니까 의지하지 말고 살라는 게 아니고 함께 더불어 살지만 믿음처럼 의지하지는 말라 이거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지 말라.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경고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빛을 잃게 만들고 또 없어지게 만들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 하면서 뭐가 갑자기 없어지면 아, 내가 의지했나 보다. 건강도 너무 의지하시면 하나님께서 건강도 그냥 말아가십니다. 건강하셔야 되지만 건강이 신앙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풍족한 삶을 살아야 되지만 풍족함이 우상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말아가십니다. 다 빛을 잃게 만드십니다. 그것이 처음에 증상이 나타나면 경고입니다. 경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의지하지 말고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삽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세상 것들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백선희 권사님, 배명진 이름으로 드렸습니다. 박순아 권사님, 정찰라 이름으로 드립니다. 정원기도 하나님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